오늘은 동해안 최고의 일출 명소 낙산사, 정동진, 추암해변, 해돋이를 직관할 수 있는 스텔스 차박지와 주말에 인원이 몰릴 시 plan B로 갈 수 있는 주변 서브 포인트, 조용히 혼자 즐길 수 있는 근거리 노지 포인트까지 알려드립니다. 유튜브나 블로그 보고 찾아갔더니 막힌 곳 많았죠? 그래서 제가 직접 양양, 강릉, 동해, 삼척까지 돌아보고 왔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절대 헛걸음 없으시길 바랍니다. 포인트 선정 기준은 동계에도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는 곳으로만 선정했고 무료로 운영되는 곳 위주로 찾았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시죠. 정동진 해돋이를 차 안에서 보시려면 plan A로 바다 부채길 주차장으로 가셔야 합니다. 입구에 화장실이 있고 명소인 만큼 스텔스 차박으로 가셔야 합니다. 만약 자리가 없다면 바로 옆 모래시계 공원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5분 정도 걸어야 일출을 볼 수 있지만 화장실이 있고 도보로 정동진 일출을 볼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여기도 자리가 없다면 이제 plan B로 등명해변 공영주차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화장실이 있고 스텔스 차박도 가능하고 걸어서 2분 만에 해변에서 일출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동진에서 등명해변 가는 길 중간에 7번 국도 저탄장 주차장이 있습니다. 전기차도 충전할 수 있고 화장실도 있으며 스텔스 차박하기엔 괜찮은 곳이라 생각됩니다. 주말이라 여기도 막힌다면 강동 무료 주차장도 있습니다. 여기도 무척 넓고 화장실도 사용할 수 있어 스텔스 차박 후 일출 시간에 맞춰 걸어가면 정동진 해돋이 포인트까지 15분 정도 걸립니다. 정동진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심곡항 공영주차장도 plan B로 제격입니다. 깨끗한 화장실이 운영 중이고 바다 일렬 직관 자리에서 해돋이를 감상하실 수 있는 스텔스 차박지입니다. 주차 대수는 작지만 주변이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제 plan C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하셨을 노지 포인트인데요. 심곡항에서 5분 거리에 있는 금진항 공영주차장 바로 건너편에 작은 파쇄석 존이 있습니다. 마침 캠핑을 하고 계셨던 분들도 계셨습니다. 주변에는 금지 현수막도 없었으며 그 자리는 공영주차장이 아닌 비포장 지역이었습니다. 물론 화장실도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심곡항에서 금진항으로 이어지는 해안길을 헌화로라고 하는데요. 심곡에서 금진 방면으로 방파제를 지나자마자 작은 노지가 있습니다. 화장실 또한 수세식으로 깨끗하게 운영 중이었고 차량은 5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다시 5분 정도 이동을 합니다. 제가 갔던 곳 중 가장 조용한 곳은 바로 옥계해변 관광지 주차장이었습니다. 여기는 노지 포인트는 아니지만 워낙 한적하고 조용해서 스텔스 차박지로 추천드립니다. 원래 이곳은 하계 시즌에 운영하는 솔밭 야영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들어가시면 안 되고 공영주차장에서 화장실을 사용하고 전기도 충전할 수 있으니 스텔스 차박으로 오션뷰 일출을 즐기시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플랜 A는 추암 해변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제1공영주차장과 제2공영주차장입니다. 두 곳 다 붙어있고 1주차장 쪽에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곳은 관광명소라 주차한 채로 일출을 볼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추암 촛대바위까지는 걸어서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가장 가까운 주차장은 추암역 주차장으로 주차 자리가 협소합니다. 추암 오토 캠핑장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차량 통행이 혼잡하고 일출을 바로 볼 수도 없기 때문에 굳이 이곳까지 들어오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화장실은 잘 갖춰져 있고 5분 만에 추암 촛대바위와 출렁다리에 도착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이긴 합니다. 플랜 B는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증산해변 주차장입니다. 저는 오히려 이곳이 더 좋았습니다. 여기는 추암 촛대바위는 볼 수 없지만 오션뷰를 일렬 직관으로 볼 수 있는 곳이며 스텔스 차박하기에 조용하고 좋은 자리를 제공합니다. 자리가 없다면 더 프라이빗한 차박지로 이동합니다. 해안길 끝까지 이동하면 오르막길이 나오는데 올라가자마자 왼쪽 편에 언덕을 깎아 만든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 또한 바다를 바로 감상하실 수 있는 스텔스 포인트이며 화장실까지는 2분 정도 걸어가야 한다는 게 단점이긴 합니다. 원래 계획에 있던 후진항은 차박이 완전히 막혀 패스했습니다. 후진항 바로 옆에 있는 멋진 스텔스 차박지를 찾았습니다. 바로 비치 조각 공원인데요. 바다 절벽 위에 공원과 데크를 조성해 만든 아름다운 공원으로 스텔스 차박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화장실 또한 운영 중이었고 경치는 플랜 B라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좋았습니다. 낙산사 일출은 해수관음 보살님께 소원을 빌고 이루어진다 하여 더욱 의미 있는 일출 명소입니다. 플랜 A는 당연히 낙산사 주차장입니다. 요금은 4,000원이지만 시간에 관계없이 4,000원이라 나쁘지 않았습니다. 화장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전체 1시간 코스로 무료 차도 마실 수 있고 템플스테이도 가능하고 보타전에서 축원도 드리고 홍련암과 의상대에서 보는 낙산바다 풍경은 그야말로 예술이었습니다. 낙산사에 오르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대부분 낙산해수욕장 공영주차장을 가시는데 여기는 상권에 막혀 있어 차박지로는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플랜 B로는 낙산파출소 앞 주차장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화장실도 있고 오션뷰를 감상하며 스텔스 차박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주차장이 낙산 해변 무료 주차장까지 쭉 이어져 있어 스텔스 차박하기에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는 굳이 음식을 싸올 필요가 없을 정도로 주변 식당들이 잘 되어 있으니 잠만 주무시고 가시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됩니다. 결론을 정리드리자면 간간이 노지 포인트와 정통 일출 명소를 동시에 즐기시고 싶은 분들은 강릉 정동진, 스텔스 차박을 주력으로 오션뷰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동해 추암해변 쪽으로, 일출 여행을 제대로 다녀오고 싶으신 분들은 양양 낙산사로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구독해주시면 제가 대신 답사하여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상 차박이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